멍멍이가 하는 유튜브, 황둥이 유튜브. 우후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그러면 여러분들 뿅!
네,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황황황 황둥입니다. 안녕. 하하, 그렇습니다. 네, 자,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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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인크래프트 점프맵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이게 레인보우 점프맵이라고 여러가지의 뭐 그런 네, 미니게임인 것 같으니까 그냥 전 이 미니게임을 빨리빨리 끝내는 아주 그냥 독특한 방법을 이용해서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로 레인보우처럼 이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가지 색깔이 든 이런 곳에서 네, 점프맵을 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여덟 가지인가 일곱 가지인가 모르겠습니다. 일곱 가지겠죠? 그래요. 한번 이거 해보도록 할까요? 이거 만든 사람이 분명히 이거 겁나게 그 한번 해보도록 하지요. 자, light green, light green, 아하. 안돼! 안돼, 나 이거 쉬우니까. 자, 이거는 당연히 이, 이거, 이게 있겠죠? 이 슬라임 블럭이 있겠죠? 슬라임 블럭? 슬라임 블럭은 너무 쉬우니까. 자, 슬라임 블럭은 너무 쉬워요, 여러분들. 자, 슬라임 블럭 잡고, 잡고, 안돼! 이렇게 어려워 보이겠지만 탈출맵을 많이 해봐서 압니다. 됐어요. 아, 그 오렌지, 오렌지죠? 자, 이 마그마 블럭은 이렇게 웅크리기를 하면요, 네, 불에 안 탑니다. 네, 근데 <laughs> 계속 웅크리기는 할 수 없으니까. 아자! 오, 역시 역시 고퀄리티한 맵은 달라요. 역시 그냥 바로 스폰 포인트가 되는구만. 오케이. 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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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. 자, 자, 안돼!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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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제발요. 빨리빨리 깨자. 아, 깰 수 있으면 깨야 될 거 아닙니까? 그쵸? 여러분들? 그쵸? 네, 그렇습니다. 빨리빨리 이렇게 깨야죠, 깨야죠. 아, 요즘, 요즘 이 탈출맵 하는 이, 이게 너무 틀려졌어요. <laughs> 아니, 틀려진 게 아니라 너무 안 해가지고, 탈출맵을 너무 안 해가지고, 네, 힘듭니다. 그래도 빨리빨리 깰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, 제가 누굽니까? 바로 황둥이 있죠. 이게 여덟 가지 색깔이 있는 거 보니까 빨리빨리 깨면 돼요. 아, 가와야. 황둥이. 역시 황둥이는 달라요.
가봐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, 이게 바로 황둥입니다, 여러분들. 알겠어요? 하고 하고 완벽하죠? 여러분들 그쵸? 아니 뭐 아니 아니 이 젓가락은 왜 이렇게 계속 나오냐고. 저 유리젓가락. 아, 짜증나 죽겠네 이거 유리젓가락. 아니 유리젓가락은 왜 계속 나오냐고요. 저, 저기요. 정말 짜증나는구만. 유리젓가락 계속 나와가지고. 둘. 아니 유리젓가락. 저기서는 유리젓가락을 하면 안됩니다. 네, 바로 그냥 여기서 여기서 자, 이쪽 이쪽. 근데 이거 나 무슨 버프 있는 줄 알았는데 버프도 하나도 없네. 퀄리티가 장난이, 장난이 아니긴 한데. 아, 근데 나 이거 너무 쉬워. 벌써 다 깼잖아. 벌써 이거, 이거 벌써 팔 탄까지 깬 거 아니야? 아? 팔 탄까지 깬 건 아닌가 보다. <laughs> 자, 이게 말이죠. 은근 어렵네. 맞네, 저기서. <laughs> 저기 맞네. 저기, 저기 맞네. 어. 이 탄이 더 남은 것 같은데, 예, 괜찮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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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많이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어렵습니다. 아! 아! 이런 다크블록 같은 새끼. 야, 새끼! 아! 어, 제발요. 아니, 왜 저기다. 자, 이쪽에서. 아! 아우, 씨. 됐어. <laughs> 가봐. 난 이게 쉽다니까. 쉽잖아. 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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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워. 오케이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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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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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씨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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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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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화이트 젓가락! 젓가락, 젓가락, 젓가, 젓가락! 젓가락, 젓가락! 젓가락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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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끝! 근데 왜 엔딩이 왜 이쪽이냐? 아, 이쪽이 엔딩이었어? 젠장. 뭐야? 정말로 잘 만들었긴 잘 만들었는데 왜 엔딩이 왜 정말로 만들기가 싫었나? 이 사람이? 저기요, 이거 만들기 싫었어요? 장난해요 지금? 저기요, 장난해요? 어? 어? 아! 잘 만들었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, 저도 황둥이었고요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! 빠빠! 빠빠!